꽃잎에 맺힌 슬픈 애가 손옥희. 지난밤 시린 비에 꽃잎의 아픔들이 방울방울 맺혔다. 헐거운 정념만으로 영원을 바랄 수 없는 것. 영롱한 아침 이슬 다가오는 두려움 앞에 두 손 가지런히 모으는 숙명의 초연함. 이윽고 맞이한 아침 눈부심의 한 자락 속에 촉촉한 사랑의 흔적 스치는 바람을 향해 애절한 사랑을 묻고 싶다. 사라지는 이슬의 순결한 고귀함과 내일을 기약하는 꽃잎의 가녀린 떨림은 내 전생을 뒤돌아보아 가슴 가득 채워주는 숭고한 울림이 될 것 같다.